Webflow에서 지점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왕손피자 페이지를 오픈합니다. 로딩이 끝나면 페이지를 클릭하시고 지점 안내로 이동합니다. 원하는 지역으로 가셔서 지점을 추가하는 방법, 그리고 삭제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Store Edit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박스들이 있습니다. Store Edit을 눌리고 Edit Component를 클릭합니다. None을 지워주세요. 그러면 숨겨놨던 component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추가. 외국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한글이 제대로 입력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장에 써두셨다가 C, 컨트롤 V 하셔서 추가하시면 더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추가가 완료되었고요. 이제 두 번째로 지점 삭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지점에서 마지막에 추가했던 지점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Store Edit 박스를 Edit Component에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숨기기 기능인 None 클래스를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마지막에 썼던 지점이 아니고 안에 있는 지점 중에 하나를 삭제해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동작점을 삭제해야 되는 상황일 경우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삭제해버리면 None class 넣어주시면 여기가 붕 뜨게 됩니다. 이제 그럴 때 서울 도봉구점을 이쪽으로 옮겨주셔야겠죠. 아, 삭제할 때는 Edit Component를 들어가서 None을 반드시 없애줍니다. 없애는 방법은 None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고 Remove Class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Delete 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사라졌죠. 그리고 Store Group이라는 박스에 서울 도봉구점을 컨트롤 C 하고 복사해서 Store Group 안에 컨트롤 V 해줍니다. 여기에 들어갔죠? 그럼 서울 도봉구점이 포함된 이 박스는 필요 없어집니다. Store Group이라는 박스를 Delete를 눌러서 없애줍니다. 네, 여기까지 지점 삭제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어, 서울 지점을 수정을 하셨으면 카운트를 변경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위에 전국 지점 수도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국 탭에 있는 지역들은 전부 다 카운트가 되어 있지만 어, 오른쪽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면 수정했던 서울 탭으로 이동해 보시면 서울에 있는 숫자는 바뀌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탭 안에 있는 숫자들도 카운트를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주의해야 하실 게 store를 들어갔을 때 마지막에 선택된 탭으로 켜지거든요. store 메뉴를 선택했을 때 마지막에 선택된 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전국을 마지막에 클릭한 상태로 퍼블리시를 해줍니다. 퍼블리시는 사이트를 직접 게시하는 용도인데요. 수정을 다 하셨으면 무조건 퍼블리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체크가 다 된 상태로 Publish to Selected Domains, 왕손피자 닷 컴으로 퍼블리시 하겠다는 뜻이에요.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완료가 됐습니다.